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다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동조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예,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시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우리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하게 된다는 사도 바울의 터프한 설교, 굉장히 좀 결이 좀 거칠죠. 그런 설교를 들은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 교인들. 그런데 오히려 바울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에 한 번 더 이 내용으로 설교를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그 모든 설교 말씀이 끝난 이후에 한 번 더 그 은혜를 받고자, 말하자면 은혜의 이 차에 갑시다 하면서 은혜의 이 차를 권하고 어, 더 진하게 은혜를 받았던 그런 내용들을 함께 나눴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배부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에 주리고 목말랐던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의 교인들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영적 풍요를 맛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영적 풍요를 맛보고 나니까 한 번으로는 너무나도 아쉬웠던 거예요. 말씀에 대한 사모함, 말씀에 대한 갈증이 더욱더 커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이방인들이 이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본 말씀의 바로 앞에 사십팔 절 말씀인데요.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자, 삶이 변화되어진 이방인들의 첫 번째 모습, 바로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닙니다. 이 기쁨은요, 뭔가 지적으로 깨달아서 어, 얻게 되는 그런 욕구 충족의 기쁨도 아니죠. 육체적인 즐거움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쾌락, 그것은 더더욱더 아닙니다. 이 기쁨은요, 은혜를 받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영적인 기쁨입니다. 천국의 기쁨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비밀스러운 선물, 이것이 바로 영적인 기쁨이죠. 실제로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어요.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메시지가 그 심령 가운데 이렇게 쑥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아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영혼이 즐겁습니다. 얼굴에서 긴장과 경직이 그리고 슬픔이 없어져요. 삶에서 도끼가 빠지고요. 하늘의 신령한 기쁨이 충만해지죠. 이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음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했다. 언뜻 생각하기에는 큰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을 했다, 감사와 영광의 경배를 올렸다라고 이렇게 여겨질 수도 있는데 이게 아닙니다. 이 부분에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They were glad and honored the word of the Lord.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히 여겼다. Honored the word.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 자체를 굉장히 영광스럽게 여겼다라는 것이죠. 존귀하게 여겼다. 부디 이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가 안 된다는 말, 그런 말 한 번씩 하는데 그런 말은 어떻게 보면은 그 은혜를 너무나도 당연히 여기고 있는 건 아닌가. 은혜가 떨어진다는 것, 그것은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래서는 안 되죠. 매주마다 반복되는 지루하고 따분한 설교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요즘 정말 말씀의 홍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에는 전 세계 유명한 목사님, 유명한 설교가들의 설교가 가득 들어있어요. 차고 넘쳐요. 이런 시대에 말씀을 갈급한다? 이런 시대에 말씀을 향해서 목말라 있다? 거의 불가능하죠. 하지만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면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받는 것 자체를 영광스럽게 존귀하게 여겨야만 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내 것이 되고 그 말씀이 바로 내 삶 가운데 차고 넘치고 그리고 나의 삶을 바꿔주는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존귀하게 여기는 그 말씀이 날선 검이 되어 사단의 침략으로부터 우리의 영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가 없으니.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얻은 구원의 진면목입니다. 마치 내가 선택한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결정을 내려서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내가 얻은 것 같지만 말씀을 사모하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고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말씀을 존귀하게 여겨서 그 귀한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게 되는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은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그 강한 이끄심, 강력한 그 이끄심이 있기에 가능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자랑하고 내세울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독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자랑하는 자와 거짓말은 사촌지간이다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거짓말의 아비, 사탄의 속임수일 것입니다. 자, 마귀는 마치 우리에게 있는 무언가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내가 가진 알량한 무언가를 되게 이제 크게 이렇게 부각시켜주죠.
거짓 메시지 같은 거?
맞아요. 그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가치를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서도록 만들어주는 것. 내가 알고 있는 무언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어, 더 중요하게 생각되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더 지키기를 원하도록 만들어주는 것들.
더 중요하게.
하지만 가장 정상적인 것은 뭐냐면 아무리 뒤져봐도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을 때 그것이 바로 가장 정상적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무익한 종이라고 하면 바짝 엎드리는 것이 그것이 가장 정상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질 수 있는 자세는 오직 감사와 기쁨뿐이다 라는 것이에요. 눈물과 겸손뿐입니다. 그리고 경배입니다. 만약에 이것 외에 다른 무언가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존재하고 있다면 지금 나의 영적 상태를 철저하게 점검해 봐야만 할 필요가 있죠. 자, 이렇게 말씀 사모하면서 은혜의 강물 가운데 충만한 교인도 비시대 안디옥에 있었지만 그 반대의 사람들, 이 비시대 안디옥에서 이렇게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십삼 장 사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자, 시기가 가득했다. 질투로 불타올랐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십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십삼 장 오십 절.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아멘. 일반 시민들, 바울과 바나바 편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을 굉장히 싫어했던, 그리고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혔던 이 유대인들이 이제 그 시에 있는 상류층들을 선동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권력을 이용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내버립니다. 아마도 굉장히 마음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적당하게 하나님 믿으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세상에 주는 기쁨을 만끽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그런 경건한 모습도 지켜나가는, 그렇게 한쪽 발씩 딱딱 걸쳐가면서 살아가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이 막 들어오니까 불편해요. 어려워요. 그리고 바울 일행을 쫓아낸 사람들 소개하면서 뭐라고 소개하느냐? 경건한 귀부인들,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아마도 예의와 교양을 갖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귀부인들이라고 하니까요. 그리고 경건하다고 이렇게 표현된 거 보니까 이방인들 중에서 유대교로 개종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부자.
음, 부자. 시내 유력자들이 나와요. 이 유력자들은 소위 가진 사람들, 부자예요. 그리고 배운 사람들이죠. 그리고 힘 있는 사람들, 유력자들. 이런 사람들이 바울을 쫓아냈던 것입니다. 바울 일행을 괴롭혀왔던 유대인들이 로비를 펼쳤겠죠. 물론 그 시에 있는 힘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로비를 펼치니까 안 그래도 그 바울이 껄끄러웠는데 그렇게 로비까지 딱 들어오니까 어때요? 바로 옳다구나 싶어서 쫓아내버립니다. 이렇게 비시디 안디옥에서 쫓겨난 사도 바울 일행들, 듣는 사람들이 변화되고 뭔가 열매가 손에 잡힐 것 같은 그런 아주 참 괜찮은 순간이었거든요. 그 사역의 열매가 이제 막 맺힐 것 같은 그런 순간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상류층의 압박이 들어오고 공권력이 개입되고 그러면서 도시에서 추방당하게 됐으니까 얼마나 아쉬웠겠습니까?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주저앉지 않습니다. 사십육 절 앞부분을 보면은요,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담대하다. 바울과 바나바는요, 복음 때문에 왕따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핍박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안티크리스천 시대를 살아가면서 스스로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는 핍박당할 각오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우리 예수님, 알지도 못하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핍박과 고난을 다 견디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우리에게 이렇게, 야, 내가 너 때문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응? 네 이게 이 고생이 웬 말이야 이게. 어? 야, 너 꼭 기억해야 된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랬다. 예수님 그렇게 안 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런 우리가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위해서 잠시 부끄러워지는 것들, 그리고 잠시 좀 욕 좀 먹는 것들, 그런 것에 인색해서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욕 좀 먹어보시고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때로는 환난도 한번 당해보시고요. 핍박도 좀 당해보시고요. 혹시 우리 주님 때문에 학교나 회사나 그리고 살아가는 곳에서 핍박당했다면은 저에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이든 뭐든 연락 주세요. 제가 식사 한번 대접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기 사드릴게요. 그리고 위에서 특별 작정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핍박이 눈에 선해 보인다 할지라도요, 담대함으로 말씀대로 살아가시고요, 복음을 전하시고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핍박받는 바울과 바나바가 그 도시를 떠나면서 아주 재미있는 제스처를 보이는데요. 발에서 티끌을 떨어버립니다. 자, 우리 함께 오십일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십삼 장 오십일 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자, 우리가 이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단기 선교 보내시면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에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원래 이 발에서 먼지나 티끌을 털어버리는 것, 이것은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무시하면서 나오는 어떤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관습이었죠. 이방인들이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던 유대인들은요, 그 이방 땅을 벗어나게 되면서 그 이방 땅에서 묻은 흙이나 먼지마저도 부정하다라고 생각하면서 털어버리는 그런 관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방인의 지역을 통과하고 유대 지방으로 들어오면서 발의 문제를 툭툭 털어버리면서 이렇게 생각했겠죠. 아마 에이 더러운 것들, 에이 부정한 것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과거 우리나라에 부정 탄다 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막 소금 뿌렸죠. 그죠? 부정 탄다면서. 막 그런 것과 좀 비슷한 거죠. 이런 유대인의 관습을 예수님께서는 역으로 이용을 하셨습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너희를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생각하시며 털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너희들이 스스로 선민이라고 생각하느냐? 복음을 거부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영적인 이방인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하나님께 거절당할 것이다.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을 무시하면서 핍박하고 거절한다면 그 자리를 나서시면서 부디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래요. 막 거절당한 것을 굉장히 깊이 묵상합니다. 아주 깊이 묵상합니다. 내가 거절당했어. 내가 거절당했어. 핍박당한 것도 묵상하죠. 아주 깊이 묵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묵상하고, 묵상하면 어떻게 해요? 적용해야죠. 그죠? 삶에서 묵상을 적용합니다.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하지 않으리 하면서요. 내가 다시는 무시당하지 않으리라고 다짐하면서 놀랍게도 복음 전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복음을 잘 전하려고 하지 않아요. 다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사람들을 털어버리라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이 필요한 분들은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은 것처럼 우리 역시 그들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이 필요한 분들 우리 삶에서 털어버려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럼 무엇을 털어버려야 하느냐? 바로 그들을 통해서 선포된 부정적인 메시지를 털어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나를 향했던, 그리고 때로는 예수님과 교회를 향한 핍박의 말들, 거절의 단어들, 이런 것들을 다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거절로 인해 생기게 된 내 마음의 상처들, 인간적인 섭섭한 마음과 실망스러운 감정들, 이런 것들을 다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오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사도 바울은 지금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면서, 그리고 그 사역에 대한 열매가 맺어질 만한 그런 아주 귀중한 순간이 다가왔는데, 바로 그 순간 사람들에 의해서, 공권력에 의해서 그들은 도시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얼마나 실망스러울까요? 얼마나 허탈할까?
아쉬울.
그러니까 얼마나 아쉬울까? 그런데 오히려 그곳에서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털어버립니다. 털어버리면서 기쁨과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한 번 포기한 거는 그냥 포기하는 거.
우리의 삶이 분명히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응?
한 번 포기한 거는 그냥 포기해버리는 건가?
음, 왜냐하면은 내가 하나님 안에서 최대한 열심히 할 만큼 하고, 그런데 그 이외의 것들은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어떤 기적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기적을 많이 행했거든요. 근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기적을 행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원하죠. 특히 크리스천들이 더 기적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스펙타클하면서 믿을 수 없는 기적이 내 삶 가운데 그리고 내 주변에 일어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병이 낫거나 어느 날 갑자기 안 믿던 남편이 교회 가자고 한다거나 술 담배 못 끊고 세상에서 방황하던 자녀가 느닷없이 교회에 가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거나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물론 좋겠지만 이런 기적을 바라고 있는 분들이 놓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복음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는 메시지가 그 기적보다 훨씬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요, 오직 복음만으로 승부했고 그 결과 온 도시가 다 모이게 되고 말씀 안에서 기뻐하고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런 놀라운 영적 폭풍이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삶의 터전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복음의 메시지를 담대하게 전하고 그리고 그 전한 메시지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복음의 능력은 우리 주변을 분명히 놀라울 정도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영적인 폭풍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복음이 선행될 때 그렇게 될 거예요. 에이 뭐 내까짓 게 뭘. 아닙니다. 주님의 자녀는 힘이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사역을 도우실 거예요. 말씀의 능력을 믿으세요. 그리고 담대히 전하세요. 때로는 핍박과 곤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성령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담대해질 것입니다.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복음을 귀하게 여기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존귀히 여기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기뻐하고 말씀 안에서 즐거워하며 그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것들을 직접 보게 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